제사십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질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예, 오늘 말씀 일 절에 보시면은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십니까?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기 위해서는 먼저 뭘 해야 됩니까? 부르짖어야 돼요. 그래야 부르짖음을 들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부르짖으면 분명히 주님께서는 들으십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부르짖는데 그거를 안 들으실 수가 없어요. 자, 그렇게 우리를 들으세요. 자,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이 다윗은요, 응답이 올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 다가올 때까지 계속해서 계속해서 기다린 겁니다. 그랬더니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응답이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습니까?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응답이 다가올 때까지 기다리는데요. 여러분, 어떤 문제를 놓고 부르짖고 기도해요. 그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가 응답이 아니에요. 물론 문제가 해결이 되는 응답도 있지만 어떤 게 응답이냐 하면요, 그 기도하고 부르짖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는 게 바로 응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절히 부르짖는 것, 간절히 기도하는 것 자체가 응답인 것이죠. 예, 그것을 오늘 시편 사십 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응답이 다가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기다리며 우리 하나님을 기다리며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럴 때 우리를 사랑하셔서 분명히 들으시는데 그럴 때 이제 우리가 변화가 되거든요. 그게 바로 이 절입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그리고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죠. 어, 여러분, 이 웅덩이와 수렁이라는 단어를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이 웅덩이는 고난을 상징합니다. 이 요셉도 웅덩이에 빠졌고요. 예레미야 선지자도 웅덩이에 빠지죠. 이 웅덩이는 속이 텅 비어 있는 구멍입니다. 여기에 던지면은 대부분 죽어요. 대부분 이제 물이 있기 때문에 빠져서 죽거든요. 그런데 밑에 물이 없어도 사실은 답이 없어요. 올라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은 구덩이에 빠진 것 같은 상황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나의 힘으로 거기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나의 힘으로 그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그런 구덩이 같은 상태. 그게 바로 이제 기가 막힐 웅덩이죠. 근데 여러분, 만약에 떨어졌는데 물이 없어요. 그래도 우리가 살 수가 없고요. 어, 그 다음에 나오면 수렁이라고 나오잖아요. 대부분 그 지역이 웅덩이 밑은요, 가라앉는 진흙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죽지 않아도 점점 몸이 이 진흙으로 빠져드는 거죠. 그래서 기가 막힐이라고 쓴 겁니다. 즉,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웅덩이에 빠졌을 때, 그리고 수렁에 빠졌을 때, 다른 종교들은 그런 상황에서 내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올라오려고 하는 게 다른 종교입니다. 근데 기독교는 그런 웅덩이에서, 그런 수렁에서 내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수렁에 빠진 것을 인정하고 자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올리실 거라는 믿음이 결국에는 나를 건지사 반석 위에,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반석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웅덩이와 그리고 수렁의 반석을 딱 이 대조해서 보면요, 웅덩이나 수렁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점점 빠져들고 결국에는 예, 없어지겠죠. 그게 아니라 반석 위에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석 위에 세운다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래야 뭐가 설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반석이 뭐냐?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는 그리스도, 교회 주인이, 교회 주인님이 내 삶의 주인이 그리스도십니다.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이것을 고백할 때 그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지, 내가 주인이 되면은 나의 삶도 또 교회도 절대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웅덩이와 수렁처럼 빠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반석 위에 세운다, 즉 하나님, 하나님이고요. 이 반석은 그리고 어, 말씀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라는 말씀. 그래서 그 말씀 위에 하나님 위에 세워나가면 내 걸음을 반석 위에 두사 견고하게 하신다. 여러분, 여기서 어, 이렇게 걸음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걸음은 우리의 삶을, 즉 인생을 말합니다. 우리 인생이 빠지지 않도록 견고하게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어, 반석 위에 세워져서 걸어가는 그런 자들, 그런 자들의 사명 무엇입니까? 삼 절에 보시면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자, 이렇게 찬양하는데 그 찬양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오 절에 보시니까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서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기적은 이미 행하신 거예요. 주께서 행하신 기적. 근데 주의 생각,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은 앞으로 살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이 미리 해놓으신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도 우리를 살리신 기적이 있었고 앞으로도 주의 생각이 너무도 많아요. 여러분도 생각이 많으시죠? 하나님은 생각이 더 많으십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이 너무 많아요. 누구도 주님보다 생각이 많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전능하세요. 그래서 그 생각으로 주의 생각이 많으셔서 여러분들을 끌어가시기에 우리가 걱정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께서 끌어가심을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할 어떤 내용이나 전도를 하고 간증을 할 내용이 없는 게 아니라 너무 많아요. 그 수를 셀 수도 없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삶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들을 향하신 주의 생각이 너무도 많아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압도하는, 우리 사람은 생각해봤자 염려하고 좌절하고 결국에 웅덩이와 수렁에 빠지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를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반석 위에 세워주사 우리의 걸음을 견고하게 하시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 나의 힘으로 도저히 헤쳐나올 수 없는 웅덩이와 수렁이에서도 끌어 올려주시고 우리 발을 반석 위에 두사 주는 그리스도시요라는 오직 우리 삶의 주인이 주님이시다라는 그 반석 위에 두사 우리의 걸음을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주의 생각이 많아서 아버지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생각을 따라 걸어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